아, 아, 아. 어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오전 두 시 오십사 분. 이거는 십이월 십오일 어, 목요일 일기 영상이다. 오늘은 뭐 뭐니 뭐니 해도 그게 있었다. 어, 적합성 기말고사가 있었다. 어, 내가 그 전날까지도 어, 뭘 안 하고 있었어서 어, 복습 같은 걸 못해서 어, 되게 걱정이 많았는데 아침에 일찍 실험실에 가서 정리하기 시작했었지. 물론 백 퍼센트 다 못하기 때문에 어, 일단 핵심적인 부분만 정리 딱딱딱 해가지고 절반이라 절반 정도 풀 수 있을 정도로 어, 보게 할 건 보게 하고 이렇게 준비를 했었지. 뭐 그 전까지 오늘도 목요일이기 때문에 이제 의료 폐기물 상자들 버렸고, 무엇보다도 내가 준비했던, 솔직히 말해서 내, 나 대학교 일 학년 때 샀던 공학용 계산기인데, 아, 예전에 배터리를 갈아, 갈아가지고 이번에 써, 이번에 써야지 이러고 이제 준비해서 들고 갔는데, 이제 워낙 오랜만에 공학용 계산기를 쓰다 보니까 아, 이거 공학용 계산기 쓰다가 시간 또 다 버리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미리 계산을 한번 공학용 계산기로 해봤지. 해보려고 딱 꺼냈는데 불이 안 들어와. 배터리가 안 돼. 어, 그래가지고 아, 망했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학생회관 가가지고 거기 있는 문구사에 공학용 계산기를 샀지. 근데 뭐 사만 팔천 원, 삼만 육천 원 뭐 이런 거밖에 안 보이더라고. 그래서 제일 싼 걸 달라고 하니까 이만 사천 원짜리 하나 급하게 사가지고 이제 또 그 공용 계산기가 어떻게 이제 좀 익숙해지려고 그걸로 이제 계산을 쫙 했었지. 뭐 그 전까지는 뭐, 뭐 다른 거는 없었다. 뭐 사자성어를 쓴다든지 뭐 그런 것만 있었지. 뭐 점심을 먹는다거나 그런 거는 일체 없었고. 아, 갔다 왔나? 아닐 거야. 어, 아니었어. 어. 그러고 이제 시험 세 시에 딱 들어갔었지. 그래서 딱 한 시간 주어지는 실험에, 시험에 어, 딱 시간 다 채우고 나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샘플링 진행하고, 어, 샘플링 진행하고, 오늘 또 마우스 weaning할 게 있어가지고 마우스 weaning하고, 또 마우스 genotyping 그럼 해야지. Weaning 했으니까. 그거는 이제 또 학부 연구생 분께서 이제 맡아서 진행을 이번에 처음으로 한번 해보기로 해서 연구노트 확인하고 이러면서 같이 이제 genotyping day one에 할 일들을 진행을 했었지. 그러고 나서 어, 에스에스 실험 샘플링이 여섯 시 반이었나? 뭐 여덟 시에 또 샘플링을 진행을 했나? 아, 샘플링은 진행하고 샘플링대로 진행을 하고 또 그 뭐냐 어 샘플링은 샘플링대로 진행을 하고 어 또 다른 분께서 이제 주사 마우스 인젝션을 하는데 이제 한번 뭐 봐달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것까지 딱 진행을 하고 한 아홉 시 정도 됐나? 이제 다음 샘플링이 열 시 정도였고 열 시 반, 열 시 오십 분이었거든. 그래가지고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한 조금이라도 쉬다 오자. 저녁이라도 먹고 오자. 근데 짬뽕이 너무 먹고 싶었어. 그래가지고 이제 편의점에서 그 시간대 중국집이 배달비가 생기는 곳밖에 없어가지고 난 죽어도 배달비 안 내거든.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이제 왔지? 근데 또 미역국이 남아있어가지고 그걸 먹어야겠다 싶어서 그거 먹고 있는데 방에 인터넷이 안 돼. 솔직히 말해서 뭐 어제 새벽부터 안 되기 시작했는데 아, 이거 비 이거 눈 내리는 것 때문에 조금 뭐 영향을 받는가 보다. 어제 새벽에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거든. 어, 어차피 뭐 하루 정도면 뭐 되겠지 싶어가지고. 그래서 그 다음에 아침에는 오전에 일찍 나갔으니까 뭐 몰랐지. 몰랐는데 그때까지도 인터넷이 안 되고 뭐 코드 껐다 뭐 뺐다 끼고 뭐 전기 코드 내려 뺐다가 다시 끼우고 해도 안 되길래 이 집주인분한테 연락을 드렸더니 아, 내가 뭘 하기보다는 거기 인터넷 회사에 바로 에이에스 전화 될 거라고 지금 해서 전화를 드렸지. 그러니까 진짜 전화를 받으시더라고, 뭐 고객센터에서. 그래서 고객센터에서도 이제 거기서 이제 신호가 인터넷이 연결되는 신호가 잡히는가 봐. 그래서 뭐 코드 껐다 뺐다 끼고 뭐 이렇게 해도 연결이 안 되는 거 확인해서 방문으로 한번 할 수밖에 없대. 그래서 내일 어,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말씀드렸더니 내일 그러면 아홉 시 정도에 연락을 드리겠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내일 인터넷 고치러 한번 여기 와야 될 것 같다. 어, 중간에. 근데 내일은 이제 그 우리 교수님한테 데이터 설명을 먼저 드리기도 했, 드리기로도 했었고 또 오늘 디디피씨알 오일이나 키트가 도착을 해서 이거를 또 빅토리아 연구원한테 말씀, 말을 했더니 이제 내일 오전에, 금요일 오전부터 디디피씨알을 바로 진행을 할 거라 다 라고 말씀을 하셔서 그것도 이제 나도 오랜만이니까 해봐야지. 어, 같이, 같이 내가 도와드린다? 어, 내가 배운다? 뭐 그러기로 했었지. 그래서 내일은 조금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정신이 없지 않을까. 어, 그러면서 mouse genotyping은 또 데이 투 과정 또 할 것들 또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, 어, 어, 진행을 해야 되는 거고. 어, 그렇지. 그래서 물론 인터넷 기사분께서는 일단 일정 먼저 잡으려고 아홉 시 정도에 전화를 주신다고 했으니까 그거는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그거 하고 인터넷 기사하고 말씀 설명드리고 이렇게 하고 또 샘플링 진행하고 이러면 또 정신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그래도 금요일인 만큼 또 뭐 밤을 새도 상관없을 거고 뭐 이러기 때문에 형이? 형이? 괜찮을 것 같고, 어, 내일 돼봐야 할 것 같아. 일단 오전에는 디디피씨알을 해야 돼. 어, 내일 오전에는 디디피씨알을 무조건 해야 되고, 아마 점심 먹고 갔다가 아마 또 하수 처리장도 가야 될 거야. 아, 뭐 내일은, 내일 일정은 내일 일기에 작성하기로 하고, 일단은 지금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녹화만 하고 그 업로드는 인터넷 되는 대로 업로드를 진행할 생각이다. 아, 오늘도 그리고 나서 이제 샘플링하러 갔다가 이제 열 시 오십 분 샘플링, 열한 시 사십 분 샘플링 하고, 이제 그 어젠가 며칠 전에 그 어, 이때일 거야. 어, 어제일 거야. 전에 어, 엘오디 드디어 그 값 어떻게 계산하는지 박사님한테 설명을 들었거든. 음. 박사님한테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그날 저녁에, 어, 어제 저녁에 내가 했는데, 아, 눈으로 볼 때는 아, 맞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. 어, 그래가지고 좀 절망을 하고 있었지. 어, 내가 어제 이 일기 썼었나? 어, 했을 거야 아마. 그래서 아, 이거 일단 내가 혼자서 정리라도 한번 해보자. 어, 지금 막 주먹구구식으로 막 아, 이건가 이건가 이러면서 하다 보니까 지금 뭔가 머릿속에서 섞인 것 같은데 이걸 해보자 해가지고 좀 차분하게 이제 혼자 있을 때 불 다 끄고 좀 이런 상황에서 이제 쭉 해보니까 얼추 아, 그래 이건 것 같다는 정도의 값이 나왔어. 어, 그래서 이거 이 내가 지금 혼자서 이거 해본 이게 맞는지 한번 박사님한테 내일 검산도 받고 싶거든. 어. 그래서 그것까지 하는 게 내일 목표지. 어. 그래서 내일은 그렇게 바쁠 것 같고 오늘은 genotyping 할 때 hit block 이를 overnight로 해야 돼서 뭐 시간 남을 때 알엔에이 extraction 하지 못했고 아마 오늘 genotyping을 할 거니까 내일이나 주말에 또 미친 듯이 알엔에이 extraction을 해가지고 큐피씨알까지 돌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. 하, 씨발, 또 발표 준비 언제 하냐. 아, 돌아버리겠네. 벌써 삼 일 갔다, 삼 일. 내일은 발표 준비라도 진짜 꼭 하자. 유현님한테 말씀 설명 들은 거 꼭 해가지고 내일 체크도 받자. 아무튼 그렇다. 빨리 잡시다. 내일 오늘도 아침에 일찍 가서 이것저것 또 하고 디디피씨알 하러 연구실에 가는 게 내 목표. 오늘 여기서 끝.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 일 오전 세 시 오 분. 이거는 십이월 십오 일 목요일 일기 영상. 오늘 여기서 끝.